꼬여져 있는 거를 top에서부터 그냥 다시 왼쪽으로 풀으려고 하면은 일명 약간 손하고 몸하고 맞지 않는, 타이밍이 맞지 않는 임팩트가 나올 수도 있고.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골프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회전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백스윙 시 회전이 잘 되었다 해도 왜 나는 비거리가 그렇게 많이 안 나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이 도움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백스윙을 해서 코일링이라는 아주 꼬임이 잘 느껴지는데 나는 그래도 비거리가 안 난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이 단단하게 꼬임을 다운스윙과 임팩트와 팔로우스루를 할 때 다시 풀으려고 하는 증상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되면은 공이 정확히 맞지도 않고 힘이 공에 모여지기보다는 분산되는, 이 채 끝에 힘이 모여지지는 않고 이렇게 빠르게만 느껴지는 스윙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빠르게 회전을 하고 아무리 빠르게 휘둘러도 거리가 안 난다. 그렇게 될 경우에 이런 상상을 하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백스윙을 하고 내 몸통에 스프링이 우측 방향으로 꼬여져 있다고 상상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했으면 이 스프링은 여전히 다시 백스윙 방향으로 꼬여져 있어야 돼요. 다운스윙을 할 때 만약에 내가 회전을 한다고 해서 이런 느낌으로 회전을 하면은 이 스프링은 다시 왼쪽으로 이쪽 방향 팔로스루 방향으로 풀려져 있을 거니까 올라가서 스프링이 우측으로 잘 꼬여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내리면서, 그쵸? 스프링이 아직도 이쪽 방향으로 꼬여져 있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코어에 힘이 들어가지고 여기서도 포인트예요. 여기서 in으로 손이 11시 방향으로 지나갈 때 이렇게 스프링이 또 이쪽 우측으로 꼬여져 있는 느낌이 나요. 그 뜻은 제가 직접적으로 몸을 우측으로 꼬여져 있던 몸을 왼쪽으로 좌양자를 했다는 게 아닌 거죠. 만약에 백스윙 top에서 등이 스크린 쪽을 보고 있고 다운스윙을 할 때 등이 다시 우측 벽을 보고 이런 식으로 직접적인 회전을 하면은 이 코일링은 임팩트에서 없어져 버리는 역할이 돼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피니시 했을 때 몸이 회전된 것처럼 보이지만 약간 껍데기만 돌아간 거지, 백스윙을 했을 때 코일링 약간 이런 식으로 다시 재꼬여지는 느낌이다. 만약에 제가 여기서 피니쉬를 하면은 여기는 여전히 꼬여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풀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비거리를 내시는데 도움이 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꼬여지고 다운스윙 때는 다시 재꼬여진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몸은 꼬여졌지만 이 껍데기가 열린 느낌? 그렇게 되면 비거리를 내시는데 아주 효과적인 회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볼을 쳐볼 건데요. 백스윙 때 꼬임을 충분히 느끼고 다운스윙 때는 재꼬임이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다시 꼬아진 거를 튀용 하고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두 번째는 내리고 다시 밑으로 in으로 내리면서 이 꼬여져 있는 거를 인위적으로 제가 풀려고는 하지 않도록 해볼게요. 근데 어떤 스윙이 좀 더 올바른 임팩트를 할 수 있는지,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 있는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비거리는 정확한 임팩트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춰서 스윙을 한번 봐주세요. 첫 번째는 코일링을 느끼고 이 몸통에 있는 스프링을 그냥 다시 튀용 해서 풀리는 튀용 이렇게 그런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원래 기존에 신경 쓰던 거 내리면서 in으로, 하지만 내 몸통에 있는 꼬여져 있는 스프링을 다시 재푼다 라는 느낌은 없도록 할게요. 그래서 약간 손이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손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앞모습으로 보셨을 때 이게 그렇게 표현이 크게 됐을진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두 번째 스윙을 했을 때 훨씬 간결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셨을 거고, 첫 번째 스윙은 조금 중심 자체가 흔들흔들 거린다 라고 보셨을 거예요. 근데 다르게 한 점은 백스윙은 동일하게 했고 다운스윙을 할 때 내 꼬임을 풀었느냐, 혹은 뭐 하체 리드와 손 리드와 내가 팔로스루 가야 되는 길, 이 몸통이 돌아가고 돌아가는 이런 상상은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약간 겉의 모습만 돌아간 것처럼 보이지 내 코어가 백스윙 때 꼬여진 거를 다운스윙 시작할 때 다시 풀려고 하는 동작은 하지 않는다는 거, 이 부분이 포인트니까요. 제가 다운스윙 관련된 레슨 영상을 많이 올려놨어요. 그래서 뭐 하체 리드며 뭐 손이 다녀야 되는 길 등등. 그래서 그 부분만 잘 수행을 하신다면은 몸은 잘 열리는 구조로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몸을 단독으로 회전을 했고 다시 회전을 한다, 이런 느낌으로 임팩을 안 하시면은 비거리를 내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면 백스윙 때 삼각형을 유지해서 가고 가면 지금 여기 몸통이 이렇게 꼬여있는, 그래서 약간 숨이 차는 느낌이 나요. 이렇게 갖고 여기서 다운스윙 때 내리면서 이 순간에 저는 지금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힘을 준 건 아니에요. 꼬임이 풀리지 않는데 손과 몸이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 이게 힘이 들어가면서 약간 구심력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도 다시 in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도 앞에서 보시는 분들은 제 몸이 다 열렸네, 돌았네 라고 생각하겠지만 제 몸통에 있는 스프링은 이쪽 방향으로 꼬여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쯤 와서는 이제 사실 풀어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하지만 백스윙 top에서부터 스프링이 우측으로 꼬여져 있는 거를 top에서부터 그냥 다시 왼쪽으로 풀으려고 하면은 일명 약간 손하고 몸하고 맞지 않는, 타이밍이 맞지 않는 임팩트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일단 정확히 임팩트를 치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그래서 우선은 정확한 임팩트를 치고 있는데 비거리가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런 분들에게는 오늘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요. 나는 일단 공을 정확히 지금 맞추지 못하고 있다, 그런데 비거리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정확한 임팩트도 나오고 비거리도 부정확한 임팩트 치실 때보다는 훨씬 많이 나는 그런 스윙을 하시게 되실 거니까요. 다운스윙 때 몸의 회전에 관련된 좀 이미지가 잘 그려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냥 회전이라는 단어 때문에 top에서부터 회전만 하려고 했다, 이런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으로 좀 이론적인 면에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부분을 따라 하세요 라기보다는 이미지 상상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백스윙 때 꼬여진 것을 다운스윙을 하기 위해서 다시 푼다 라는 의미로 회전을 하셨던 분들은 회전보다는 손이 다니는 길, 그리고 뭐 하체가 회전하는 길, 이렇게 하체와 손의 위주로 생각을 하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상체가 돌았기 때문에 상체가 다시 풀어진다. 상체를 중심으로 생각을 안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레슨 영상으로 회전에 대한 의미 조금 더 좀 쉽게 다가갔으면 좋겠고요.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